이렇게 고르신 것 같아요. 감사드려요. 어, 그리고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어, 이랜드 어, 더카페 김교문 점장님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정말 사랑하는 제자입니다. 어, 정영민 실장님이시네요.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와주신 한 분 한 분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음, 어떻게 하면은 우리 사회가 좀 건강해지고, 그러니까 건강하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좀 행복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이렇게 좀 거리낌 없이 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멋진 나라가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대학 시절부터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인간 발달이었고, 인간 발달에 대해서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어린 시기가 결국은 중요한 것, 이거를 이제 알게 돼서 어, 대학에서 강의하다가 늦은 나이에 다시 일본에 가서 어, 칠 년 동안 임상, 그러니까 임상이라는 것은 실제적인 이제 사례 이런 것들 중심으로 많이 공부를 했고, 또 아이들의 심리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학에서 한 삼십여 년 어, 강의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저기